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세븐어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세븐어스입니다. 일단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. 제가 2016년에 이 자리에서 첫 데뷔 쇼케이스를 했었는데 7년이 지난 지금 이렇게 세븐어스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재데뷔를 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설레고 정말 기쁜 것 같습니다.
네, 좋아요. 이레 씨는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팀에 있을 때 사실 합류 멤버였어서 이 쇼케이스를 통한 데뷔 자체를 처음 해봐요. 그래서 처음 하는 경험이다 보니까 너무 약간 설레고 이렇게 이 첫 그 경험을 이제 여러 기자분들 앞에서 이제 무대와 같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영광인 것 같습니다.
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7년 만에 같은 장소에서 세븐어스라는 이름으로 재데뷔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일단 굉장히 감동스럽지만 처음 데뷔했을 때는 그냥 마냥 신나기만 하고 즐거웠다라고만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이제 세븐어스를 통해서 재데뷔하는 지금 이 시점에서는 무거운 책임감도 좀 따르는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셨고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와 이레가 세븐어스라는 이름을 받아서 이제 데뷔를 하게 되니까 조금 더 멋진 모습들, 지금까지 기대했던 것에 보답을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도 있고 어디 가서 세븐어스가 정말 음악만으로는 노래만으로는 믿음을 주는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약간 책임감이 조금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그 책임감 때문에 뭔가 부담스럽고 짓눌리고 억눌린 게 아니라 정말 그 책임감을 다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을 했고 더 열심히 앨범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 이런 저희의 노력들이 앨범에 고스란히 있으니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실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의 세븐어스의 행보를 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레 씨도 있으실까요?
일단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가 가장 크게 얻은 건 아무래도 저희 팬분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저희 가수들이 진짜 팬들이 없으면은 완성되지 못한다고 저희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항상 근데 이렇게 저희 음악을 기다려주시고 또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좀 거기에 힘을 얻어서 앨범도 열심히 준비하게 됐던 것 같고 앞으로 저희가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.
혹시 희재 씨도 프로그램 통해서 가장 크게 얻은 것 있을까요?
프로그램 통해서 가장 크게 얻은 거는 좀 오그라들 수도 있지만 예, 멤버지 않나.
야!
왜냐면 이제 피크타임이라는 프로그램 만약에 없었으면 이렇게 이레와 오랜 시간 연락을 하고 지냈을까 솔직히 그렇게 또 생각이 들 정도로 피크타임을 같이 했기에 또 이레가 옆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세븐어스가 된 것 같고 피크타임이 없었더라면 이레와는 그냥 정말 정말 그냥 조금 먼 친구 정도로 남았을 것 같은데 전우애도 생기고 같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친구가 옆에 있다는 게 정말 엄청나게 든든한 거구나. 그리고 또 배울 점이 굉장히 많은 친구기도 해서 피크타임을 통해서 예, 뭐 이런 말은 한 번도 안 해봤지만 제일 크게 얻은 건 이레인 것 같습니다.
부끄럽네요.
네.
세상에 세상에.
예.
아니, 뮤직비디오에도 그 서로를 사랑하는 눈빛, 네, 우정의 눈빛이 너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.
아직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.
우정으로만, 네, 우정으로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